우리나라에서는 이 감을 어, 삼한시대부터 재배해 왔습니다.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만큼 이 감에서 나오는 모든 것을 약과 음식으로 썼어요. 말린 곶감은 시병이라 그래서 건비, 위장을 보호해주고 삽장, 설사를 그치게 하고 윤폐, 폐를 촉촉해주는 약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감꽃 있잖아. 이건 시화라고 해가지고 생진, 진액을 시, 어, 생기게 하고 윤심폐, 심장하고 폐를 촉촉하게 하는 그런 약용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또 감꼭지도 버리는 법이 없었죠. 감꼭지는 어, 본초 약명이 놀라지 마세요. 음, 시체.
시체가 엉
<laughs> 시체가 엉 안 하네. 시체가 까꼬닥 이러지. <laughs> 감꼭지는 어, 약용으로 썼어요. 시체라는 약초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 지해, 기운을 위로 올라간 걸 내려주고 딸꾹질을 멈추게 하는 특효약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또 왜 밤에 오줌 못 가리는 아이들, 야뇨증 있는 애들 있잖아요. 감꼭지 차를 달여 먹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어, 기침, 뭐 천식, 만성 기관지염에 특효로 이 시체를 사용했습니다. 깨꼬닥 시체 아니고요. 감꼭지 시체. 봄에는 감나무 잎을 새순으로 감잎차 만들어서 마시기도 했죠. 떫은 맛이 너무 심해갖고 도저히 그 자체로는 먹을 수도 없는 게 땡감인데 이 동네에는 어쩜 그렇게 땡감나무가 이렇게 많았을까요? 바로 홍시하고 곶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단감을 먹기 시작한 게 일제강점기부터이니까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습니다. 이 단감은 아삭한 식감으로 숙성 과정 없이 그대로 먹잖아요. 일제강점기에 일본에서 유입된 것이 우리나라 한반도에 정착한 품종이라고 해요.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그 김해 진영 역장을 지낸 일본인 그 식물학자가 한국 여자분하고 결혼한 후에 본격적으로 재배가 시작됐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모두 이 떫은 감을 이 홍시로 만들어 먹거나 이 곶감을 만들어 먹었다고 얘기해요. 땡감나무가 있는 집에서는 가을만 되면 감나무의 반은 감을 따서 곶감 만들고 나머지 반 정도는 홍시 익도록 남겨둡니다. 그 조금은 까치밥이 되는 거죠. 후숙과 후가공을 거쳐서 떫은 맛을 없애고 단맛만 남기도록 한다는 건데요. 감이 떫은 맛을 내게 되는 이유는 감에 들어있는 수용성 탄닌 성분이라는 거 알고 계시, 아시, 아, 계실 겁니다. 이 탄닌 성분은 감이 익으면서 물에 녹지 않은 불용성으로 바뀌게 되면서 이 떫은 맛은 사라지게 되고 단맛을 내게 됩니다. 떫은 감을 익히게 되면 홍시하고 연시가 되는데요. 둘 다 달고 부드럽고 말랑거리는 빨갛게 익은 감이 떠오르시죠. 연시는 감을 딴 후에 인위적으로 후숙 처리를 한 게 연시고요. 홍시는 나무에 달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익어서 겉이 붉어진 걸 홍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따지 않고 남겨두는 까치밥은 바로 연시가 아니라 홍시인 거죠. 홍시 같은 경우에는 숙취 해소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아이스 홍시로 집에 좀 쟁여뒀는데 술 마신 다음 날 홍시 스무디 만들어서 주게 되면 숙취가 싹 없어졌다고 저희 그 남편 굉장히 좋아합니다. 홍시가 숙취해소의 아이콘이 된 이유가 바로 이 잊지 못할 떫은 맛의 장본인 탄닌 성분 때문입니다. 이 탄닌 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알코올 흡수를 지연시켜주고 위장 속에 있는 열독을 없애줘서 갈증도 멎게 하고 소변도 쑥쑥 잘 나오게 해서 술을 빨리 깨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러니까 술 마신 다음 날 홍시 스무디 같은 거 정말 저는 강추합니다. 남편이 굉장히 이뻐 보일 때 그때는 숨겨놓았던 홍시 스무디를 다 갈아서 한 잔 주시면 하트가 막 나오, 발사되실 겁니다. 단 조심해야 될 것은 변비 심하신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게 좋겠죠. 감의 떫은 맛을 내는 성분, 이 탄닌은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설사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겐 약이 될 수 있지만 변비가 심하신 분들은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따놓은 감을 깎아가지고 걸어놓고 어떻게 아주 이쁘죠. 꼬들꼬들하게 마르기를 기다리는 곶감 얘기를 한번 해볼 차례인데요. 오늘 감 공부할 시간입니다. 여러 개의 감을 정말 기다린 이렇게 꼬챙이에 꽂아놓고 말린다고 해서 곶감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그 유래가 거기서 왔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민간요법으로 이 감기에 곶감 먹었다는 얘기도 들려요. 이 곶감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자체 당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손쉽게 에너지원으로 쓰일 수 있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감이 함유하는 여러 가지 무기질이 농축돼 있기 때문에 비타민 A는 단감이라든지 홍시보다 더 많이 곶감이 함유돼 있고 비타민 C가 홍시보다 여섯 배 이상 높은 수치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바로 곶감이. 특히 뇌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아스파르트산과 또 뇌신경 전달에 도움을 주는 글루탐산이 많이 함유돼 있어요. 이 곶감에. 그래서 뇌 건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 외에도 이 곶감이 인지 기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동물 실험 연구 결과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곶감 추출물이 신경 전달 물질이죠. 아세틸콜린 함량을 증가시켜주고 또 치매 유발 물질의 함량은 감소시키기 때문에 기억력을 회복시키고 인지 기능에 도움이 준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좀 더 연구가 필요하긴 하겠지만 평소에 우리가 그냥 무심코 봤던 곶감과는 조금 더 확실히 좀 곶감이 달라 보이긴 하시죠. 하지만 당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단감, 홍시, 곶감을 좀 정리해 드릴게요. 단감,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매력 덩어리 과일입니다. 아, 거꾸로 들었네. 매력 덩어리 과일입니다. 떫은 감에 비해서 탄닌산이 적기 때문에 누구나 드셔도 오케이. 그리고 다음으로 떫은 감을 후숙시킨 홍시는 숙취 해소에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술 마신 다음날 홍시 스무디 강추하고요. 설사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작은 위로가 되어줄 수 있는 과일입니다. 단 변비 있으신 분들은 드시지 않는 게 좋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만약 그래도 내가 먹어야겠다 그런다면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곶감은 감의 모든 영양소가 응축되어 있고 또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 식품이에요. 단 당도가 곶감은 너무 높기 때문에 혈당 걱정되시는 분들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 가지 과일이 이렇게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기도 참 힘듭니다. 감이 새삼스럽게 정말 달라 보이는데요. 저는 오늘 감 얘기하면서 정말 감에 대한 감회가 굉장히 새로운 감? 안 웃네. 네, 아재 개그입니다. 죄송합니다. 나이가 이제 오 학년이 되다 보니까 이런 게 튀어나옵니다. 좀 재밌게 해드리기 싶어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네요. 안 하겠습니다. 다들 이게 단감, 홍시, 곶감 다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감 떨어지지 않도록 감을 좀 더 가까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재 개그 감 없어져라 감!